대기업인 SKC가 자사의 오픈 플랫폼을 통해 스타트업, 중소기업에게 R&D, 경영, 안전 등의 혁신 역량을 공유해 대중소기업 간 공정거래를 유도하면서 상생과 공존의 가치를 실현하는 자상한 기업 열네 번째로 선정됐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십삼 일 서울 팁스타운에서 SKC, 코리아 스타트업 포럼, 기술보증기금과 공정기술거래와 개방형 혁신으로 상생 생태계 구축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정윤모 기술보증기금 이사님이요. 시간 관계상 모두 소개해드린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중요한 계기를 만들어 나갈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번 협약은 중기부가 상생과 공존의 가치 실현을 위해 추진하고 있는 자상한 기업 시리즈 중 열네 번째로 대기업 SKC가 지금의 어려운 상황을 함께 이겨내자는 의지를 담아 성사됐습니다.
다음은 오늘 행사를 주최한 중소벤처기업부 박영선
그동안에 중소기업들이 속앓이를 하던 이 기술의 가치를 어떻게 대기업과 연결시킬까, 그리고 대기업의 자본과 스타트업의 기술을 어떻게 접목시킬까 하는 그런 고민에서 작년부터 아주 오랜 기간 동안 이 부분을 기술보증과 SKC가 고민을 했고, 그리고 여기에 코리아 스타트업 포럼이 함께 해주신 하나의 새로운 장을 여는 그러한 자상한 기업 엠오유다라고 설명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열네 번째 자상한 기업이 갖는 의미는 공정기술거래와 개방형 혁신의 필요성이라는 것도 어, 어, 하나의 그런 커다란 그 주제이고요. 또 하나는 우리나라가 이 기술혁신형 엠앤에이 시장이 발달되어 있지 않는데 이 기술혁신형 엠앤에이 시장을 어, 앞으로 촉진시키는 촉매제로서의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SKC도 신뢰에 기반한 상생협력으로 기술협력, 기술 이전, 자산 경유, 일부 투자 등 실질적인 성과가 지속적으로 창수, 창출될 수 있도록, 그리고 장관님께서 말씀하신 기술혁신 엠앤에이가 활성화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정부와 민간이 혁신적인 생태계 조성을 위해서 어, 손잡고 지속적인 협력의 장을 열어가는 과정에서 저희도 함께 동참하게 된 만큼 어, 코리아 스타트업 포럼도 상생과 공존의 가치가 실현될 수 있도록 어, 적극적으로 어, 협력해 나가겠습니다.
중기부는 중소기업의 기술 보호와 기업 간 기술 이전을 위해 작년 사월부터 기보를 통한 기술 신탁 제도를 운영하고 있으며 이천이십 년 삼월 말 기준 삼백팔 건의 기술을 신탁받았고 그중 쉰두 건을 다른 중소기업에 이전한 바 있습니다.
공정기술거래 본협약은 각 기관 간 유기적인 기술보증기금에서는 중소기업을 보호하기 다시 한번 박영선 장관님, 이와 중소기업 상생협력 문화를 조성한다는 비전에 장관님 마지막 포즈도 부탁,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에 대중소기업 간 기술거래 시스템인 투윈 브릿지 시스템을 기보에 구축하고 여기에 SKC가 처음으로 참여하게 된 겁니다. 한편 업무 협약 체결식과 더불어 SKC와 기술거래를 희망하는 중소기업 네 개 회사가 반도체 제조 공정용 필터, 스마트 공장 솔루션 등의 기술에 대해 SKC 임직원들 앞에서 발표를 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또 중소기업 여덟 개 회사를 대상으로 기술거래, 공동 R&D, 판로 개척의 세 가지 섹션별로 SKC 담당 부서가 일 대일로 매칭돼 기술거래, 구매 상담회가 이루어졌고 기술금융 및 기술보호 관련 별도 부스도 마련됐습니다.